이만큼 땡겨놨다고. 옛날에는 와, 그래. 좋아.
왔구나가 아니고 이렇게 가져가면 안 돼. 삼분할 채비가 이래 가져가면
오.
안 되죠. 어, 이리 온나 빨리. 아, 이, 이 자리가 태호야.
예.
앞으로 쏟아질란다.
그러니까 앞으로 좀 쏠려나니까 좀 조심하셔야 돼요.
와, 이거 아니. 아니, 앞으로, 어, 쏠려가지고.
조금 처지가 있어나니까.
응? 아이고, 아, 아, 그래도 잘생겼다. 이거는 그거네. 어, 향붕어 맞네.
깨끗하네.
난 중국산 붕어인 줄 알았다. 응?
어? 근데 빨라, 빨라. 예, 형님. 이, 이사랑 와야. 예?
그렇지, 아이고! 어, 히터가 문제가 아니고, 이거 지금, 이게 지나가다가 약구리 걸린 것 같은데, 이거, 어? 어, 와, 씨알 좋다. 향붕어야, 향붕어. 대물이다, 대물.
어.
아, 아,
예.
가져가서 환장하겠다. 아, 저 상태에서 한 두 목을 더 내려오고 싶어도 이쪽으로 오면 그냥 장기뿐이니까. 확실히 그 낮에는 좀 씨알이 좀, 좀 작고 좀 까부는 입질? 가져가는 입질이라도 아주 어, 학습 효과가 확실히 있는 그런 놈들만 물었는데 많이 떠가 있었습니다. 낮에 아까 오후에는. 아, 이게 뭐 이거 내림낚시야. 에?
외통, 외통.
이게 완전히 중통 외통이다. 이게. 아. 어이 봐봐, 씨알 봐봐.
야, 네.
진짜 좋지? 아, 깨끗하잖아.
아이고, 잼있지.
오오오오오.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번에 예쁘.
아, 나이스. 오이, 우리 아우도 한수 했네. 에이. 어, 저, 뭐, 많이 안 올려도 점잖게 올렸어.
아, 역시 좋습니다.
<laughs> 어우, 씨알 좋다. 오늘 너무 즐겁네요. 어, 거의 일 년 만에 두 동생하고 갑작스레 이렇게 자리를 함께 하게 됐는데, 어, 태호야, 저 봐봐. 저런 차이 난다니까.
어, 대목 차이 난다.
또 들어가잖아. 그 지금 밑에, 그러니까 저게 정상적인 입질이 없다는 이야기. 약간 차인데도 그러네.
이거 봐. 이제 내려간다.
예, 이제 좀 내려
이게 무슨 밑에 수초가 있나?
나무까지는 아닌 게 거의 일정하거든요.
그러니까 삼익한 때는 괜찮다고.
예.
유구태까지만 지금 그런 현상이 생긴다. 아까 사장님 그러시대. 요쪽 라인이 바닥이 물꼬리 있다 그러지. 물꼬리.
예, 예.
물꼬리 있어가지고 아마 저쪽 물 유입구에서 있는 슬러지들이 뭐 여기로 타고 간다더라고.
그렇지.
음. 그렇지. 아이고, 하. 자, 오늘 제가 떡밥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오늘 낮에 보니까 그래도 수온이 조금 있는 것 같아서 비는 오기는 와도 거기가 상층부에 많이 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확산제는 전혀 안 넣습니다. 어분에 제가 좋아하는 신카 마르키오 떡밥인데요. 예, 이 대 일 정도 넣고, 어, 노리텐, 내는 글루텐 종류인데 섬유질이 많습니다. 그래서 확산성은 없어요. 그냥 바닥에서 이렇게 솜처럼 싹 퍼지는 어, 그런 어, 떡밥 겸 집어제를 만들어서 지금 쓰고 있는데, 지금은 확실히 효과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 고패지 살짝 하고 나니까 또 가지고 간다. 와, 뭔 힘이 이리 좋아. 이거 봐봐, 씨알 봐봐.
예.
어, 낮에, 낮에 고기하고 밤 고기하고 이렇게 차이가 난다니까. 야, 오늘 빵치기에서 오늘 내가 다 먹었다, 씨. 오, 씨알 봐라.
마트, 마트, 저, 끄는 거 하나 갖다 놔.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빨랐다, 빨랐다. 아, 정말 이번에 찐득하게 왔는데. 아, 참 어쩔 수 없어. 그걸 보고 어찌 챔질을 안 하겠노, 그자.
그러니까, 형님.
찐득하게 올라오는 거 어찌 그 기다리겠노. 한, 나나 볼까, 어디까지 올리는지.
아,
아, 진짜 그건 아깝다.
점입질인데 이걸 치지, 치지, 치지를 못하겠네. 점입질을.
쳐라. 채라, 채.
아,
이봐.
아.
아유, 어휴.
야, 형님. 오늘 막 중간에서 형님, 두 아우들 다, 다, 다 보내.
<laughs>
성경입니다.
어, 축하한다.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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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이때 이제 대지를 잘해야 되는 거야. 알겠지? 아무리 커도 이때 잘못하면 대파 아픈다고. 야, 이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이게 정상, 정상 걸림이 아닌 느낌이 드는데. 와, 세다. 엄청 찬다. 와. 이때 대를 씌우면 그냥 부사지는 거야.
아, 배 쏘면 안 돼요?
절대로 안 돼. 이래 찰 때는.
어, 사십오 도 이상 넘어서면 안 돼. 사십오 도에서 한 육십 도 사이 그 기준으로 갖고 힘을 빼야 돼. 음. 힘이 있을 때 치아 뿌리면 턱이 고탄성되는 빠방 총소리 난다고.
야,
정읍이다 바로. 야, 근데 이래 힘이 좋나?
산천은 형님.
아, 아니 얘는 유독실이 힘이 좋네. 와, 크다. 우와, 이 뭐야? 도대체 이런 고기를 왜 넣었을까? 응? 누구 죽일 일이 있나? 와, 키로급이다, 키로급. 야, 힘 좋게 생겼다. 빵 봐라, 빵. 최고가
뭐가래? 빨간 남았네.
어마어마한 놈입니다. 야, 에이.
칠, 오, 오전?
아니, 내가 이야기했잖아. 내가 해보, 지난주, 지난주 일, 일요일 날 와서 낚시를 해보니까 밤에 고기들이 다 씨알이 커.
아, 야간이.
어, 낮에는 좀 별난 것들 있고, 낮에는 전부 떠 있는 고기들이 씨알이 큰 놈들이야. 그래서 이제 데리고 싹 생겨가지고 물이 한 바퀴 도니까 얘들이 밑으로 내려가서 먹이 활동을 하는 거야.
칠만 원 하겠네.
어이, 좋아. 어이, 어이, 나이스.
그, 산천 사다 보고 가격 좀 안 주고.
좋아, 좋아. 아, 멋져. 아이씨, 안 내려가네.
아, 그러면 형님, 찌를 좀 내놔두지, 형님. 어차피 계속 그거 던지시.
안 돼. 지금 찌를 내려오면 또 지자리 들어가면 물속 속도가 분다니까. 아휴. 와, 이거, 씨.
오, 아, 와.
뭐야, 뭐야. 빠졌다. 이거는 무조건 빠지게 돼 있어.
형님 조금 늦긴 늦었다.
보자, 이게 엄청 빨랐잖아.
예, 예.
정상적인 입질이 아니라냐.
그래도 형님 쫙 올려줬네.
낚싯대를 구십 도 이상 뒤로 절대로 제끼지 마라.
예, 형님.
나이스. 성도의 나이스. 아, 지금 멋지게 올리네. 지금 한 시간 정도 낚시를 했습니다. 아홉 시인데, 어, 아마 밤이 좀 더 깊어지고 더 늦어지면은 좀 점잖은 입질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현재로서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지금 고기가 조금 떠가 있거든요. 역시 그 손마트에서 중요한 입질 보는 거는 그렇게 쉽지 않다.
어, 제가 뭐 자주는 안 오지만 예, 올 때마다 그런 걸 보려고 노력을 하는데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 지금도 음, 예신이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일단 지금 바닥은 안 좋은 건 확실합니다. 제가 산천에 한 이 년 넘게 다니면서 거의 다 앉아봤거든요. 이리저리. 물 들어오는 쪽, 물 유입구 쪽, 물 나가는 쪽, 어, 주차장 쪽, 지금 앉았는 데는 뚝방 쪽에. 오야! 어, 멋지다. 아야. 아, 진짜 이쁘게 올렸는데. 역시 원봉돌이, 자자자자자. 그래! 어, 안 걸린다, 이거. 아, 정말 이쁘게 올렸는데. 음, 잘 갑니다. 이럭저럭 한 시간, 벌써 한 사오십 분 됐는데요. 어, 이제 배터리도 다 되고 그래서, 어, 촬영은 여기서, 어, 엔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우리 아우님이, 어, 대충 여기 저보다 더 많이 오니까 바닥 지형을 이야기를 잘 해주네요. 네, 앵글이 좀 멀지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또 좋은 자리 있을 때 카메라 또 돌려서, 어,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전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